태양처럼 뜨거운 열정, 바다처럼 넓은 마음, 바위 같은 단단한 마음으로 파도같이 끊임없이 도전하는 희망을 낚는 희망 낚시꾼, 두 남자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외유내강TV.
안녕하십니까, 외유내강TV 시청자 여러분. 어, 우리는 오늘 어, 울산의 오강 수산회센터 안에 있는 달동횟집 촬영차 방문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또 하실 말씀
Nope. Nope. Let's go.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평일인데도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야, 거의 지금 테이블이 꽉 찼습니다, 지금. 밀치. 야, 우와. 지금 밀치랑 참돔이 지금 한창 맛있을 때래요.
아, 이제 또 사진 촬영, 영상 촬영 좀 끝나고 역시 오늘도 해피타임.
해피타임. <laughs>
오늘 이제 회 맛있게 떠주신다고 하셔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어, 아까 보니까 어항에 신선한 고기들이 아주 종류별로 많이 있던데
그게 너무 아까 귀여웠던데. 한, 그게 한치인가? 그 한치였나?
한치야.
뭐 호래, 호래기였나?
어.
뭐, 뭐였지?
음.
조그만 그 오징어 같은 게 있는데. 계속 올라오려고 뿅뿅 이렇게 하더라고.
그거 귀엽더라.
지금.
표정이, 표정이 있는 느낌.
어.
아, 빨리 먹고 싶어. 이거.
왜 이렇게 안 오지?
어. 유 팀장이 직접 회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사장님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바쁘셔가지고. 와우, 이거 두 종류인 것 같은데?
아, 내가 얘기를 듣고 왔는데,
도미랑 밀치네.
어. <laughs> 보면 아는구나.
어, 보면 알지.
<laughs> 진짜 상어.
요쪽이 이제 밀치, 여기는 이제 도미입니다.
그치. 도미.
음.
참돔. 참돔이라고, 참돔.
참돔. 참돔과 밀치를 두 가지 썰어주셨어요. 아,
지금 이게 제철인 것 같은데.
맛있겠다.
그리고
밀치가 쌈장에 먹으면 맛있어.
밀치.
음. 지금 이제 제철인 생선이죠.
밀치는 어, 이게 잠깐이더라고. 철이 잠깐이래.
음.
딱, 어, 진짜 짧대.
밀치철이. 음.
그래서 이때 딱 먹어야 된다더라.
음.
아씨.
이렇게 지금 밀치철이라 좀 밀치고 있습니다.
카메라 꺼봐.
이런 게 왜 이렇게 재밌지?
아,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
먹자.
먹어보자.
밀치를 한번. 어.
쫀득쫀득할 것 같은데, 이게 잡은 느낌이.
지금 젓가락으로 잡아봐도 그 찰짐이, 찰짐이 딱 느껴지고 냄새 자체가 일단 고소해.
차, 어, 찰지.
와사비 간장 조금만 찍어서.
음, 살,
아삭, 아삭함이 좀 있다. 겉엔, 겉엔 찰진데.
살, 응. 이쪽 부분이 좀 아삭하지.
음.
여기는 쫄깃쫄깃. 아, 맛있네. 와, 술 없냐?
어?
도저히 그냥 못 먹겠다. 오늘은 무슨 술로 먹지?
오늘은 뭐야?
자, 오늘은 음, 딱 좋은 데이.
아, 너는 디테일 부족해.
아, 잔을 안 가져왔네?
아,
나발로 가자, 한 병씩. 화끈하게.
노딱이야.
딱! 딱이야.
오늘 술 많이 먹지 말고 적당히 먹고. 왜냐면 내일 아침 일찍 부산으로 넘어가야 돼서.
빨리 빨리. 아,
아, 술 끊어야 되는데 진짜 힘들다. 술 못 끊겠다 이거. 이런 맛있는 걸 두고 어떻게 술을 안 먹냐 진짜.
아, 도미 한 번, 도미. 도미.
탱탱. 뭔 느낌인지 알죠?
아우,
탱탱. 들어갈 때 뭔가 탱탱한 거 진짜 씹은 그, 그, 그거야. 이게 확실히 경상도 이게 남자만의 화끈함이 있어. 확실히 경상도 쪽 오면 화끈하게 딱 그런 게 있어.
경상도는 남자만 애가 아니라 여자들도 화끈한 것 같은데?
달동횟집 화이팅!
화이팅!
네, 아.
끝인가?
음.
오늘은 약간 리액션이 많이 없다 우리 확실히 둘이.
피곤해. 그냥 조용히 한잔하고 싶다. 회를 음미하면서. 사장님 바쁘셔가지고 오늘도 인터뷰를 진행해야 되는데 시간 될지 모르겠네.
응. 사장님 너무 바쁘시네. 사장님 막 정신없으죠. 막 생선 물이 막 튀어서 머리가 막 젖었는데도 막 그거 뭐 할 시간이 없어. 물방울이 막 송글송글 맺히는데 계속 이걸 하셔야 돼.
그렇지.
먹고 조용히 가야 될 것 같은?
어, 사장님.
아, 그렇죠.
지금,
음, 근데 사장님 이제 너무 바쁘셔가지고
음, 지금 좀 한가해지셨어요?
어, 이제 그 응.
조금 조금
예. 좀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어떻게 배도 고프시겠다. 아이고.
방향이
달동 횟집에 네, 사장님 모셨어요. 지금 이제 경력이 얼마나 되셨어요? 사장님?
저는 회를 한 지가 한 삼십 년 정도 됩니다.
삼십 년.
제가 옛날에는 장사를 어디서 했냐면 거제 대우조선이 있는데 서 등대 횟집이라고 거기도 유명해요.
음. 예.
그 방파제 옆에서 했거든.
음.
거기서 한 십오 년 정도 했어요.
음.
그러니까 거기도 거제에서는 진짜 대우, 예, 예, 지금은 없을 거예요.
지금도 있는 횟집인가요? 아, 네.
그때는 대우, 삼성, 뭐 부장님들, 이사님들 전부 다 거짐 오시다시피 했거든요.
음. 음. 아.
음, 하다가 이제 가정, 가정사 때문에 제가 울산을 와서 아, 이 장사를 너무 힘들어서 안 하려고 그랬어요.
음. 음.
음, 네.
진짜 힘들거든요. 안 하려 했는데 비용기 도둑질하고 아무, 와서 막상 다른 걸 하려는 게 생각이 안 나고 이 생각밖에 안 나는 거라.
네, 그렇죠.
그래 이걸 다시 시작한 거예요. 그래 다시 시작한 지가 지금 한 십오 년, 울산 와서 한 지가 한 십오 년 되거든요.
음. 네. 다섯 집이 지금 모여 계시다고 말씀하셨고, 보니까 우리 사장님께서 약간 다 이렇게 좀 진두지휘 하시는 모습이던데?
예. 아, 예.
골목대장 그런 그런 느낌?
음.
<laughs> 예.
골목대장님.
네, 여기 이제 왕, 왕원이신 거죠?
<laughs> 예.
네.
예, 제가 나이는 제일 어린데, 이제, 그렇죠.
아, 그래요? 음.
제가 나이 육십이 다 됐는데, 여기서는 제가 제일 어리는데, 예.
아, 그러시구나. 어.
그런데 이제 그렇게 많이 하죠. 내가 이제 뭐, 초장집도 같이 더불어 사는 데니까 그대로 주고, 어, 예, 그렇게 하죠.
음, 서로 도-, 도와주시고, 예, 서로 이제 일손도 도와주시기도 하고, 손님들 이렇게 부족하신 것도 서로 이렇게 메꿔주시면서, 예, 아주 아까 내려가서 잠깐 촬영하면서 보니까 다들 좀 돈독해 보이시고, 정말 다른 식당이 아니라 같이 운영하시는 것처럼 느껴져서,
예, 예. 그렇죠. 예.
확실히 그렇게
네, 참 보기 좋았고요.
맞아요. 어, 그래.
네. 그래서 우리 사장님께서 저희 쪽에 광고주가 되신 거지만 다 같이 잘 되면 좋으신 거잖아요.
예, 이거 맞아요.
그렇죠. 네. 한마디로 공동체인 거죠.
예, 그렇죠.
네, 공동체. 다 잘 돼야 되고.
그렇죠.
네, 만약에 이 안에서 한 군데만 잘못 운영해도 다 같이 좀 안 좋을 수 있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이미지가 나빠질 수 있는 거죠.
다 같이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서로 이제 신경 쓰시고 도와주시고 계신 그런 모습이네요.
예. 음.
궁금했던 게 어, 작년에 어떻게 보면 코로나 때문에 제일 힘들었던 그 시기였는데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잘 이렇게 버티시고 지금까지 이렇게 운영을 또 잘 해오셨는지 그게 너무
예.
음, 음,
궁금해요.
저는 그 지금 삼십 년을 이 장사를 하면서 손님 한 사람 한 사람 진짜 소홀하게 대해본 적이 없어요.
음.
그래 다른 다른 놈들은 코로나 때문에 다 힘들다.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어려움을 겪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현상 유지는 하고 밥은 먹고 살았으니까 밥만 먹고 살면 되니까.
음, 음, 음,
<laughs> 그렇게.
그러니까 이게 삼십 년의 그 내공이 확실히 이게 있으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사실 그렇게 안 힘드셨다고 말씀하시지만 힘드셨을 거예요. 뭐 이제 네, 워낙 이제 힘드시갖고 근데 이제 좀 씩씩하게 이겨내신 것 같아요.
그렇죠. 뭐 마음고생을 해도 했을 거고 그런 거는 있겠지만은. 예.
사장님께서 경력도 많으시고 이제 그 뭐 그 돈이 삼십 년 세월 동안 작년만 힘들었겠습니까?
맞아요.
더 힘들 때도 있으셨을 거고.
우리 농산물 불나갖고 일 년 동안 저 추운 바깥에서 천막 쳐놓고 장사해도 그런 것도 이겼는데 이거는 뭐 그건 아니죠.
음. 그러니까, 예. 진짜 힘, 네, 맞아요. 힘든 건 맞지만 그래도 이겨낼 수 있다.
예. 예.
네.
약간 대장부 스타일이죠.
음, 진짜
<laughs>
그리고 우리는 진짜 손님한테는 최선을 다합니다.
우리 네. 네.
진짜로 뭐 한 사람 한 사람 작게 먹는 사람도 있고 많이 먹는 사람도 있고 막 많이 오시는 분도 있고 작게 오는 그에 굴하지 안 하고 막 오천 원짜리를 먹어도 그 손님은 내 손님이기 때문에 내가 해줄 수 있는 만큼은 최선을 다해서 해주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문도 나고 어, 그 저 이모 집에 가면 참 잘해준다 이러니까 입소문 입소문으로 해서 손님들이 손님을 뭘, 뭐 자꾸 데리고 오고 데리고 오고 하니까 그래, 그렇게 해서 여지까지 버티고 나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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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맞아요. 음, 음. 들어오시는 분들이 전부 반갑게 인사하시면서 어, 이모 이모 하시고 이렇게 들어오시더라고요.
예. 항상 즐겁게 내가 일을 할 수 있다 하는 거.
음,
그렇잖아요. 요즘 일을 못해서 그런데 일을 할 수 있고 내 이 나이에 나가서 어디 가서 한 달에 몇백을 벌겠어요. 안 맞아요.
음, 음,
나이 육십에 어디 가서 누가 내를 몇백 주겠어요.
음.
이걸 함으로써 내가 버는 만큼 열심히 하는 만큼 벌어지니까 열심히 하고 일을 할 때는 일을 하면 이 일을 내가 하기 싫은 게 진짜 즐겁게 일을 해요.
네.
웃으면서 뭐 농담도 하고 실장들하고 농담도 하고 웃으면서 이제 일을 하니까 일이 싫지는 않아요.
그래, 예.
절대 싫은 일은 없어요.
음, 네.
진짜 즐겁고 이, 일을 하면 손님도 많이 오고 진짜 행복하고 좋아요. 손님들 맛있게 잡수고 가시는 모습 다 먹고 접시 비우고 나오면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하고 그래요.
음, 진짜 저희도 많이 배웁니다. 또 오늘도 먹으면서 해야지. <laughs>
그래 여기는 이제 밑에서 하면 단체석도 있고 하니까 음, 많이 이용해 주시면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삽니다.
음. 예. 네. 아, 저희도 진짜 감사드리고, 네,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울산 시민 여러분, 우리 저 오강수산안의 달동의 집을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감사합니다.
음.
앞으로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면서 모두 다 화이팅 하십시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울산 오강수산
회센터 화이팅!
달동의 집 화이팅!
네, 아.
아, 화이팅 소리가 <laughs> 엄청 크신데.
지금 목소리가 아주 좋으셨어요. 삼십, 이십 대 목소리 같았어요, 지금. 청량한 아가씨 목소리.
운동선수인 줄 알았.
저는 내려가겠습니다.
아,
맛있게 잡수게, 아, 맛있게 잡수세요.
식사를 좀 하셔야 되는데. 네.
아, 내려갔는데 사장님 딱 커피 한 잔 딱, 커피 한 잔 딱 하고 계시더라고.
음.
멋있게 여기 딱 이게 이거 드시는 모습 딱 보면서 보시면서 커피 한 잔 여유 있게 한 잔 하시더라고. 그냥 대장부야, 대장부.
아, 근데 식사를 못 하셨다고 하니까 나는 자꾸 우리 고모 생각나가지고.
나는 우리 엄마가 생각나는데, 나는 우리 엄마랑 너무 나이가 똑같으셔. 우리 엄마랑 동갑이랑 엄마 생각이 좀 나더라고.
우리 고모랑도 비슷하실 거야. 우리 막내 고모. 고모도 이제 이렇게 회 이런 거 하고, 우리 고모도 한 사십 년 이상 했지. 음.
진짜 어릴 때부터 하신 거네. 그러면.
그치. 내가 완전 애기 때부터, 어릴 때부터 고모가 떠주는 회 먹고 <laughs> 컸으니까.
뭐 사실 이게 일로 하고 있지만 어, 힘들지. 그렇게 꾸준히 오랫동안 하기가.